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위 송지은 소식입니다. 결혼 발표하자마자 송지은, 박위, 진짜 비통한 소식, 플러스 충격 근황, 안타까운 소식 전합니다. 갑작스러운 통보로 시크릿 출신 송지은과의 결혼 발표 후 더욱 인기를 끌고 있는 유튜버 박위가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다. 29일 박위는 개인 계정을 통해 여러분 안타까운 소식 전합니다라며 공지글을 올렸다. 그는 5월 5일 일정이 변경됨에 따라 행사 참여가 취소되었습니다라며 송지은과 함께 참여하기로 했던 어린이날 행사 취소 소식을 전했다. 이어 가계 매체를 통해 수수료 없이 100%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니 혹시 저희를 만나기 위해 예매해 주셨던 예매자분들께서는 환불 관련 공지글을 꼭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공지했다. 박위는 주최 측의 갑작스러운 통보로 행사가 취소되었다고 밝혔다. 그는 팬분들을 만날 기대감에 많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주최 측의 갑작스러운 통보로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라며 해당 일자에는 이미 다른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어 참여가 어려운 상황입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행사 참석을 위해 준비해 주셨을 팬분들께 죄송합니다. 속상하지만 다음에 더 좋은 기회로 만나요. 라고 덧붙였다. 이에 팬들은 찻줄 보고 놀랐는데 더 안 좋은 일은 아니라 다행이네요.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통보라니 너무 속상하시겠어요. 아, 환불해야겠네요. 아쉽지만 다음에 뵈어요라며 위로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편 박위는 지난해 12월 가수 송지은과의 교제를 발표한 뒤 최근 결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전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최근에는 송지은과 불후의 명곡에 출격하여 많은 화제를 낳기도 하였다. 이상 박위 송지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